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 TSMC가 또다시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반도체 관세 공세와 환율 불확실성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대만 TSMC는 이 분기 동안 순이익이 삼천구백팔십삼억 원, 대만 달러 미화 기준 약 백삼십오억 달러를 기록하며 무려 오 분기 연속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인 삼천칠백칠십칠억 대만 달러를 크게 상회한 수치입니다. 에이아이 특수에 따른 고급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덕분입니다. TSMC 고객사에는 애플과 엔비디아가 포함돼 있으며 이들의 에이아이 서버용 고사양 반도체 수요가 실적 상승의 직접적인 견인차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적 호조와는 별개로 트럼프 대통령의 반도체 관세 재도입 가능성이 시장의 불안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TSMC는 올해 삼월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의 협약을 통해 총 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 투자 계획을 밝혔고 이미 아리조나의 세계 반도체 공장 중 한 곳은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와 함께 강세를 보이고 있는 대만 달러 역시 환차손 우려를 키우며 주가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팔십 퍼센트나 급등했던 TSMC의 대만 상장 주가는 올해 들어서는 관세 및 환율 우려로 오 퍼센트 상승에 그친 상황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 공급망을 쥔 TSMC 실적은 날아오르지만 글로벌 정치 변수라는 복병이 앞으로의 흐름을 좌우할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